뭐라고 해야 될까요? 되게 가수가 된 기분이라고나 할까요? 네. 음악 그죠? 네. 풀 이렇게 처음 해봐요. 그래서 맨날 연주는 자주 하고 노래도 되게 자주 하는 편이니까, 근데 혼자 그냥 이렇게 영어 회화하는 곳에서 노래를 부르다 보면 뭐 내가 가수구나 그런 느낌은 잘 안 들거든요. 근데 아직도 뭐 저 이제 4년째예요. 4년째 이렇게 노래 부르고 있는데 지금 사실은 굉장히 아직은 좀 혼자 하는 건 안 어색한데 이제 이렇게 연주자 많으니까 어색해요. 네. 이 곡을 오랜만에 하는데 막 이렇게 좋은 연주자들하고 같이 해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바이올린 소개를 못 드렸나요? 네. 아, 네. 그만하게 죄송합니다. 춤 춰주세요. <laughs> 네. 안 친해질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사랑은 꽃이 되고 들려드릴게요.